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피농부입니다. 제가 저번 주에 꼭 일주일 전에 제가 시골 텃밭에 미나리를 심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. 자, 일주일 만에 미나리가 얼마나 자랐는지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지금 미나리가 땅속 깊숙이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. 자, 제가 지금 흔들어도 뿌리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 잘 뿌리를 활착이 일어난 것 같아요. 여기도 보세요. 자, 여기에 지금 하나의 뿌리에서 미나리가 지금 두세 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에도 산 가지 잎들이, 미나리 잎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기존에 있던 잎들은 이렇게 지금 썩어가고 말라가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지금 새로운 잎들이 올라오는 곳에서는 지금 아주 초록초록하게 파릇파릇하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처음 심었을 때와 다르게 새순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? 자, 일주일 만에 이렇게 지금 미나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미나리는 물 공급이 아주 중요해요. 자, 여기에 흙과 물이 흙에 조금 질퍽질퍽 할 정도로 물을 잘 채워주면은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미나리입니다. 자, 다음 주에는 더 많이 자란 미나리의 모습 보이겠지요. 자, 뿌리가 계속 계속 옆으로 뻗어나가요. 여기 보세요. 여기에서 또 뻗어나가고 여기도 뻗어나가고. 자, 뿌리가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미나리가 풍성하게 자라는 모습 다음 주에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까지 반피농부 텃밭의 미나리 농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